오늘은 이번에 롯데백화점에서 3월 29일이죠. 오늘부터 이제 4일 동안인가 갤럭시 S10을 이제 44만원에 주는 이벤트를 해요. 매일 40명한테 갤럭시 S10을 주는 이벤트를 하는데 그거 도전하는 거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일단 핸드폰 방해금지 모드를 켜놓고요. 이벤트가 어떤 건지 살짝 보여드리면 이게 알람이 한번 왔거든요. 오늘 4시부터 선착순 40명 4일 동안 하고요. 롯데백화점 앱 로그인 하시고 더보기 눌러서 쿠폰 다운로드. 그러니까 쿠폰 함에 들어가면은 생긴다는 거겠죠, 4시에. 그나마 이게 오늘이 첫날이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는 거지, 첫날이 아니면은 사실상 거의 끝이라고 봐야죠. 사실 그렇게 큰 기대는 안 하는데 그냥 요런 이벤트도 롯데백화점에서 하고 있다. 자, 지금 한 3분 정도 남았는데 이게 롯데백화점에 가서 사는 거예요. 요 쿠폰을 보여주고 44만원, 굉장히 메리트 있는 가격이죠. 요 페이지 하나, 요 페이지 하나 해가지고 대기를 하겠습니다. 오늘이 아니면은 없다. 이 롯데백화점 어플에서는 그나마 조금 가능성이 있는 게 한 아이디로 핸드폰 여러 대에서 접속을 못해요. 이거 아이디 따로 따로거든요, 계정이. 일단은 한 1분 30초 정도 남았으니까 한번 렉이 걸리나 봐야겠죠. 아, 렉이 걸리네. 렉이 걸리네요, 벌써부터. 이러면은 한 30% 정도는 당첨 확률이 날아간다. 갤럭시 S10을 갖기 위해서 노력을 한다, 사람들이. 어디 생기려나? 제일 밑에 생기려나? 아, 이것도 궁금한데. 이게 일단은 첫날에는 아무도 모르기 때문에 첫날에 받아야지 그나마 가능성이 생겨요. 이렇게 각 잡고 하는 거는 딱 처음 하는 날만 각 잡고 하는 거고, 그 다음 날은 뭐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한 3초 정도면 끝나지 않을까 싶어요. 자, 10초 남았습니다. 여전히 렉이 먹고 있죠. 아, 안 될 것 같은데. 7, 8, 9, 10. 안 될 것 같죠? 요러면은 이제 실패죠, 실패. 지연, 지연. 이렇게 하다가 뚫려서 가끔 먹을 수 있는데 아마 벌써 매진이 났을 거예요, 쿠폰이. 역시나 벽이 높다. 아, 안 된다. 어? 어? 떴다, 떴다, 제발 하나님. 아, 아, 매니에 뜨네.
아, 끝났네. 벌써. 조금 늦었네요. 발행 횟수를 초과했다는 거는 끝났다는 소리겠죠, 당연히? 요렇게 뜨네요. 일단 한 4일 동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